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풍요로운 삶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미 예습해 오신 것처럼 오늘은 회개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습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다 풀어보셨죠? 예, 교재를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영상만 보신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를 풀면서 또 손으로 써보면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깊이 고민하게 되고 또 마음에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딸들한테 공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꼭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공부는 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하는 것이다. 눈으로만 보면 어떻습니까? 웬만한 거 다 아는 것 같습니다. 수학이든 영어든 아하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다라고 하기 쉬운데 막상 답을 손으로 쓰려고 하면 쓸 수가 없을 때 참 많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듣기만 하면 다 아는 것 같은데 말씀만 하면 아, 좋은 말씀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걸 행하려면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그만한 수고와 또 시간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럼 다 풀어오신 줄 믿고 복습 문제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A. 당신의 죄에 대하여 어떻게 느낄까요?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으로는 뉘우치게 될 겁니다. 죄를 죄로 깨닫게 되는 것이죠. B. 그러면 당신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여러분, 뉘우치는 만큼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2번입니다. 다음 중 어느 것이 진정한 회개하는 사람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A, B, C가 나오는데요. A는 뉘우침은 있는데 뭐가 없습니까? 변화가 아닌 변명만 있는 사람이죠. B는 뉘우침도 있고 변화도 함께 따라오는 사람이고요. C는 뉘우침도 없고 뉘우침이 없으니까 당연히 변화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B가 답이겠죠. 3번입니다. 죄로부터 돌이킴에 대해서 배운 말씀이 성경 어디에 있는지 다 써보셨죠? 그러면 이제 책을 이렇게 손으로 덮고 한번 외워보십시다. 마태복음 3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그 밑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분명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의 삶 가운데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잠시 이 부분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키기 위해 주님께 도움을 구할 일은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저와 함께 또 다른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우리 친구들에게 나눌 수 있고 간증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한 변화가 나에게 있습니까? 그런 변화가 나에게 생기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부분은 없습니까? 우리가 만약 실제로 소그룹으로 모였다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고 서로 기도해 줄 수 있는 시간이 있었겠지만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하는 강의다 보니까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묵상할 문제로 남겨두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문제이니만큼 믿음으로 인한 변화에 대해서 꼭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개인적인 묵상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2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1과에서 배운 말씀을 지금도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암송해 보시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영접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영접은 원래 맞아들인다. 손님을 맞을 때 사용하는 단어지만 성경에서는 또 여기에서는 주인으로 모신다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주인으로 모시는데 여러분, 이 주인으로 모신다는 뜻이 뭐겠습니까? 어디에 내 주인으로 모십니까? 내 삶과 인생과 가치관과 내 모든 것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의 주도권, 주권을 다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영접이죠. 근데 사실 이 영접이라고 하는 말은 내 입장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내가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내 안에 영접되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변화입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시는 겁니다. 이 변화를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본질적인 변화였고 둘째는 지속적인 변화였습니다. 이 본질적인 변화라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 거듭난다는 말은 더 이상 우리가 되돌릴 수 없는 존재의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지속적인 변화는 그러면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시켜 가시는 것. 이게 지속적인 변화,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는 변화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변화 중에 하나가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이해하시려면 먼저 죄에 대하여 제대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에 대해 죄라고 번역된 단어 중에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원래는 이렇게 화살을 쐈는데 과녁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의미 그대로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두고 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게 죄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간다고 그 방향을 향했다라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도 죄의 범주에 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라고 하면 하나님과 떠난 것만 생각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 타협하고 나태한 것, 이런 것들도 다 죄의 범주에 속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회개는 뭘까요? 한자를 생각해 보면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뉘우칠 회, 고칠 개. 뉘우치고 고치는 게 회개입니다. 앞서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거듭남을 내 입장에서 보면 영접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안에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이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변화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요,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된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가 바로 이것입니다. 돌이키고 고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 여러분, 그게 회개의 참모습이시죠. 이런 회개에 대한 몇 가지 오해가 있는데요. 그 오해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한 번만 회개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단 중에 그런 이단도 있습니다. 분명 이 회개라는 것은 죄의 매인 죄인에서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된 하나님의 자녀로 본질적으로 변화되는 것은 맞습니다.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죄, 자기 안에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계속해서 싸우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도 살다 보면요, 참 때로는 죄의 유혹에 끌려다닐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계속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을 때뿐만 아니라 예수 믿고 주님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계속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운전하시죠. 운전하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가는 방향으로 운전대를 딱 고정시켜 놨다고 해서 그대로 쭉 가는 것은 아닙니다. 노면 상태, 그리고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감안해 가지고 조금씩 핸들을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믿고 회개함으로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우리의 방향을 돌렸습니다. 이게 구원받을 때 우리의 회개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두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겠노라 하나님께 우리를 맡겨두는 회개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요, 후회나 반성을 회개로 잘못 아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회개할 때 그 가운데 후회나 반성이 없어야 되는 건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회개를 그런 감정적인 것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회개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마음의 뉘우침도 있겠지만 뭐도 있어야 됩니까? 삶의 변화도 있어야 됩니다. 마음의 뉘우침과 삶의 변화 둘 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다 있을 때라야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회개에 대한 오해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회개하면 되는 줄 아는 겁니다. 영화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이 영화의 내용 중에 주인공이 자기 아들을 죽인 범인을 용서하겠노라 결심을 하고는 교도소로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런 주인공을 앞에 두고 이 범인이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용서나 속죄를 빌 줄 알았는데 자기 죄는 이미 용서를 받았답니다. 누구에게서요? 하나님에게요. 그러면서 자기는 평안하니까 당신도 그냥 평안한 가운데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범인은 뭔가 잘못 알고 있습니다. 회개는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회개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시작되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 죄를 깨닫는 것도 우리가 죄를 이길 힘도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시작된 회개는 사람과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노라 하는 사람 중에서도 이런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눈물로 회개하노라 기도하면서도 정작 세상 속에서는 아무런 변화도 없고 사람들 앞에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변하지 않은 모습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는 회개했노라 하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잊어버리고 죄책감도 다 떨쳐버리고 삽니다. 괜찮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모습이 오늘 교재에 나오잖아요. 뭐는 있는데 뭐가 없다? 뉘우침은 있는데 변화 없는 모습이라 하는 겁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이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에게 지은 죄는 사람 앞에서, 세상 속에서 지은 죄는 세상의 원칙 안에서 함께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우리에게 아직 회개할 것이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속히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함으로 회개해야 됩니다. 더불어서 사람과 세상 속에서 해결해야 될 일이라면 그 관계 속에서도 꼭 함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2과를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3과로 뵐 때도 복습 문제까지 다 푸신 후에 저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경 구절도 함께 암송하시되 지난 1, 2과 성경 구절, 오늘까지 한 성경 구절도 잊어버리시지 않도록 다시 한 번 더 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금요일 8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